범사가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승리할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새 사람이 됩시다. 새 습관을 가집시다 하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전합니다. 오늘 본문에 보시면 너희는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을 쫓는 옛 사람을 벗어버리고 오직 심령으로 새롭게 되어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 새 사람이 되라. 이런 말씀입니다. 옛 사람을 벗어버리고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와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이 되라. 새로운 삶을 살아라. 이런 말씀입니다. 새 사람이 되어라. 새 사람 되려면 어떻게 되느냐? 새로운 습관을 가져야 되는 것입니다. 이 새 사람을 입으라. 헌 옷을 벗고 새 옷을 입듯이 옛 사람을 벗고 새 사람이 되라. 이런 말입니다. 옛 사람은 좀 잊어버려라. 예수 믿기 전에 그 사람은 좀 잊어버려라. 이 예수 믿지 않고 불신 세계에서 살던 그 사람을 모두 잊어버리고 이 예수 믿고 회개하고 새로운 사람이 되라. 이런 말씀입니다. 예수를 제대로 믿고 회개함으로 새로운 사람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 새 사람이 되어야 새 삶의 은혜를 주시고 새로운 이 은혜를 체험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 믿기 전에 이 모든 이게 나쁜 습관들을 버리고 예수 믿는 사람으로 이제 새로운 습관들을 가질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 믿기 전에는 주일 일월 되면 등산 가고 또 뭐 이 관광 가고 묻지마 관광 가고 뭐 이런 걸 좋아했는 거예요. 묻지마 관광이 우리 교회 옆에서 늘 출발하잖아요. 수원 옆에서 출발 10,000원, 20,000원 내면 이 일요일 아침에 출발해 가서 이 저녁에 복귀하는데 절대 이 사생활에 대해 물으면 안 된대. 우리 성도님 중에 이 자리에 계신 분들은 그런 데 가면 안 되는 겁니다. 주일은 이 습관을 바꿔서, 과거에는 그런 데 많이 다녔지만 이제는 습관을 바꾸어서 주일날은 교회 나와서 그 경건하게 거룩하게 예배를 드리는 성도님들로 이 습관이 바뀌어야 되는 거예요. 그 사람이 바뀌는 거예요. 이 습관을 안 바꾸고 계속 묻지마 관광이나 가고 계속 이 엉뚱한 짓을 하면서 이 간혹 한 번씩 교회 오면 이 절대 이게 안 바뀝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안 임하고 하나님의 축복이 안 임합니다.
그러나 이 자기의 옛사람을 완전히 바꾸어서 다 버려버리고 벗어버리고 예수 믿는 사람답게 정말 거룩하게 주일을 지내고 정말 이 경건하게 이렇게 살아가기 위해서 몸부림칠 때 그때 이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의 역사, 축복의 역사가 일어나게 될 줄 믿습니다. 어쨌든 옛 사람을 벗어버리라. 구습을 벗어버리라. 옛 습관을 회개함으로 벗어버리라. 옛 습관은 인간을 부패하게 만들고 인간을 파멸시키고 인간을 불행하게 만든다. 이 옛 습관을 끊어버리라. 나쁜 습관들은 끊어버리라. 나쁜 습관 때문에 축복을 못 받는 거예요. 축복을 잃어버리는 거예요. 이 하나님이 막 복을 주시려고, 이거 우리가 원하는 것보다 더 하나님이 해결해 주시기를 원하고 더 축복 주시기를 원하는데 옛 사람을 버리지 못하기 때문에, 옛 나쁜 습관을 버려버리지 못하기 때문에 이 축복을 우리가 내 것으로, 우리의 것으로 못 받아들이는 겁니다. 귀한 그릇으로, 정말 존귀한 그릇으로 이 쓰일 사람이 개밥그릇처럼 천하게 쓰임받는 경우가 많은 거예요. 왜? 나쁜 습관 때문에 그런 겁니다. 어떤 습관을 가지느냐, 이것이 성공과 실패를 결정할 때가 많습니다. 어떤 습관을 가지느냐, 여기에 따라 축복과 저주가 결정될 때가 많이 있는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나쁜 습관은 버리고 좋은 습관을 갖도록 이렇게 해야 돼요. 하나님이 오실 때 복받을 습관, 하나님 복 주실 습관, 그걸 가져야 되는 거예요. 그 습관은 다른 것 아니에요. 간단해요. 우리 성도들은 예배 잘 드리는 습관, 기도하는 습관, 찬송하는 습관, 이거 가지면 하나님은 그냥 복을 주시는 거예요. 이 축복받을 습관을 가져야 축복을 받는다 하는 거예요. 제가 어제 참 깊이 내가 반성하고 내가 깊이 생각해봤던 말씀이, 우리 집사님 중에 한 분이 자기 아버지가 일평생에 딱 한 번 웃는 모습을 봤다. 이렇게 내 마음이 참 그게 내 자신을 엄청 돌아봤어요. 나는 어떤 아버지인가? 내 자식들이 나를 볼 때 어떻게 볼 것이냐? 내 자식들이 나를 보고 우리 아버지가 웃는 모습, 또 웃겨주는 모습, 이걸 얼마나 보고 사는가, 이걸 내가 반성을 많이 해봤어요. 그래서 내 자신도 많이 웃고 살고 또 내 주변의 사람들, 내 자식들도 앞으로 많이 웃도록 해주고 살아야 되겠다. 난 그 결심을 한 거예요. 밤새도록 내가 어젯밤에 내가 내 자신을 돌아본 거예요. 나는 어떤 아버지인가. 정말 내 자신이 웃는 모습을 보여줬는가? 웃는 삶을 사는가? 아니면 나로 인해서 내 자식들이 웃음을 가졌는가? 가장 가까운 사람들이 나로 인해서 웃음을 이렇게 가졌는가? 웃는 모습을 보여줬고 또 웃도록 해줬는가? 내가 반성을 많이 한 거예요. 이 자리에 계신 분들도 좋은 습관을 가져서 자신도 활짝 웃는 삶을 살고 내 주변의 사람들도 활짝 웃게 해주는 그런 이 좋은 습관들 가지고 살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좋은 습관을 가지려면 심령을 새롭게, 마음을 새롭게 하는 수밖에 없어요. 내 마음을 내가 새롭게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 내가 웃을 수 있는 사람이 되고 또 내 주변의 사람들을 활짝 웃을 수 있도록 이렇게 해줄 수 있는 사람이 되는 것이에요. 날마다 내 자신을 이렇게 돌아보면서 참 이 심령을 새롭게, 마음을 새롭게, 습관을 새롭게 할 수 있는 그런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이 새 사람의 습관을 가져라. 갈라디아서 5장 24절에 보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사람들은 육체와 함께 그 정과 욕심을 십자가에 못 박았느니라. 모든 정욕을 십자가에 못 박아라 하는 말씀입니다. 갈라디아서 2장 20절에 보시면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 내가 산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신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몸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다. 이렇게 내가 지금 사는 것은 내 안에 계신 예수, 이 나를 위해서 십자가를 져주신 예수, 내가 믿음 안에서 사는 삶이다. 이런 말씀입니다. 옛사람의 습관은 십자가에 못 박고 새 사람의 습관을 가지도록 해라. 예수 믿지 않을 때 모든 이 나쁜 습관들은 십자가에 못 박아버리고 오늘부터는 정말 예수 믿는 사람으로서의 습관을 가지도록 해라 하는 말씀입니다. 그러면 어떤 것이 새로운 습관이 될 수 있느냐? 첫째, 모든 예배에 출석하는 습관을 가져야 됩니다. 주일 성수하는 습관을 가지십시오. 모든 축복의 기초, 모든 성공의 시작은 주일 성수에 있습니다. 우리 성도님들 주일 성수만 잘 하셔도 하나님 축복 주십니다. 모든 축복과 모든 성공의 시작은 어디서부터 시작되느냐? 주일 성수, 여기서부터 시작해요. 주일을 거룩하게, 경건하게 하나님께 드릴 줄 알아요. 하나님은 있잖아요. 어떻게 섬겨야 되느냐? 하나님을 섬길 때는 목숨 걸고 섬기고 목숨을 다하여서 하나님을 섬겨야 됩니다.
이 정성 다하고 뜻 다하고 힘 다하고 목숨 다하여 하나님을 섬겨야 하나님이 축복을 주십니다. 그냥 하나님 있잖아요. 우리를 가만히 지켜보시면서 우리의 이 어떤 그 삶을 사는지, 어떤 믿음의 삶을 사는지 지켜보시는, 왜 지켜보시냐? 축복 주시려고 지켜보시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가 목숨을 다하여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정성을 다해서 하나님을 사랑할 때 그때 하나님이 우리에게 축복을 주시는 거예요. 이사야 58장 13절에서 14절에 보시면 만일 안식일에 너의 발을 금하여 너 성일에 오락을 행치 아니하고 안식일을 일컬어 즐거운 날이다. 안식일을 이르러 즐거운 날이다. 이 주일은 정말 즐거운 날이다 하면서 예배를 드려야 되는 거예요. 여호와의 성일을 존귀한 날이라 하여 이를 존귀히 여기고, 이 주일 성수하는 거 이걸 귀하게 여기고, 이 주일을 존귀하게 여기라. 내 길로 행하지 아니하며 너의 길로 행하지 아니하며 이 사사로운 말을 하지 아니하며 너가 여호와 안에서 즐거움을 얻을 것이다. 내가 너를 땅의 높은 곳에 올리고 내 조상의 야곱의 기업으로 기르리이다 그랬어요. 내가 여호와 안에서 즐거움을 얻을 것이다. 내가 너를 땅의 높은 곳에 올린다. 하나님 축복 주신다 이 말이에요. 너 조상 야곱의 기업으로 기른다 이 말은 이 물권의 축복을 하나님 주신다. 주일 성수 있잖아요. 철저하게 목숨 걸고 하나님 잘 섬기고 하면 하나님이 물질의 축복을 주신다. 이 본문의 이 말씀, 내 조상 야곱의 기업으로 길러준다. 기르리이다. 이 말이 뭐냐? 야곱에게 주셨던 이 축복을, 야곱의 받은 그 축복을 우리에게 주시리라. 이 말씀이. 그래서 지금부터 주일 성수를 목숨 걸고 다 하세요. 주일 성수를 철저하게 하세요. 오전 예배, 오후 예배 다 드리세요. 그렇게 할 때 하나님이 땅의 높은 곳에 올려주시고 야곱의 기업으로 길러주신다. 경제적인 축복을 하나님 주신다. 이 말씀이. 우리 성도님들이 이 주일 성수하지 않고 이리 뛰고 저리 뛰고 막 목숨 걸고 뛰잖아. 그런데 뭐 얻은 게 뭐 있어? 안 되는 거야 이게. 그런다고 얻는 것이 없어요. 고생만 하지. 그러나 이 주일날은 하나님께 나와서 주일 성수하면 땅의 높은 곳에 올려주고 야곱의 기업으로 길러준다. 경제적인 축복을 준다. 이 말씀이에요. 그래서 우리 성도님들이 정말 이 축복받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시편 84편 거기 보시면 이 주의 제단에 집 짓고 사는 참새와 제비도 부럽다. 이런 시편의 저자의 고백이 있습니다. 주의 집에 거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항상 주를 찬송하나이다. 주를 찬송하고 사는 것이 너무 부럽다 이 말씀이에요.
우리가 교회 나와서 이렇게 함께 찬양하고 이 예배 드리는 거 너무 귀한 일이에요. 하나님께 복받을 습관, 하나님이 반드시 복 주시는 습관이에요. 그래서 틈만 나면 우리 성도님들 교회 와서 그냥 하나님께 예배하고 찬양하고 기도하고 이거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이 복 주시는 거예요. 교회에서 찬송하는 것이 얼마나 큰 복인지 몰라요. 이걸 영적으로 깨달으셔야 됩니다. 10절에 보시면 주의 궁전에서, 이 말은 주의 교회에서 한 날이 다른 곳에서 첫날보다 나은 즉 악인의 장막에 거함보다 내 하나님의 집에 문지기로 있는 것이 좋다, 이렇게 했습니다. 이 교회에서 있잖아요. 우리가 봉사하고 교회에서 우리가 함께 찬양하고 교회에서 이게 시간을 보내는 것이 얼마나 귀하고 복된 것이 몰라요. 자자손손 복받을 습관이 되는 겁니다. 성경을 잘 보시면 주의 궁전을 사모해라. 이 말은 오늘날로 말하면 하나님의 몸된 교회를 사모해라. 교회에서 찬양하고 예배드리는 것을 사모해라. 이렇게 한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이 축복이십니다. 때로는 슬픔도 당하고 억울한 일도 당하고 고통을 당하고 때로는 애매한 소리도 한마디씩 듣지만 때로는 하나님이 위로를 주시고 샘물과 같은 위로를 주시고 은혜의 단비를 내려주시는 겁니다. 우리가 예수 잘 믿어도 물론 이게 여러 가지 시험들을, 핍박과 고난들을 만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때 더욱더 이 교회 중심으로 신앙생활 하시면 하나님이 우리의 남은 생애를 책임져 주십니다. 내일을 자랑할 사람이 누가 있습니까? 내일 어떻게 될지 아무도 모릅니다. 그러나 오늘 우리가 예수 잘 믿고 정말 하나님께 찬양하고 기도하고 최상의 이 하나님 앞에서의 삶을 살면 내일은 하나님이 책임져 주시는 거예요. 오늘보다 더 낫게 해주시고 더 낫게 해주시는 그런 복을 하나님이 주실 줄 믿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드릴 줄 아는 습관을 가져야 됩니다. 기도 시간을 하나님께 드릴 줄 알아야 됩니다. 이 무슨 중요한 일을 결정할 때는 꼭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그 다음에 뭘 결정해야 됩니다. 이 지혜도 우리가 가진 힘도 우리가 가진 물질도 하나님께 드릴 줄 아는 그런 습관을 가져야 됩니다. 심어야 거두잖아요. 우리가 예배를 지금 심고 있잖아요. 이 예배를 심으면 하나님이 있잖아요. 축복과 은혜를 우리 인생에 내려주신 하나님 은총이 임하는 것입니다. 기도도 심어야 거두잖아요. 기도해야 되잖아요. 땀과 눈물을 심어야 거두잖아요. 찬양도 심어야 거두잖아요. 우리의 예배가, 우리의 기도와 우리의 찬양이 이 하나님께 심는 거잖아요. 이 분량이 차잖아요. 그러면 하나님의 축복으로 임하는 거예요. 아직 응답이 없다는 것은 아직 분량이 안 찼다 이 말이에요.
우리의 기도가, 우리의 찬양과 우리의 예배가 하나님 앞에 상달되어서 이 분량이 차면 하나님이 축복을 내려주실 줄 믿으시게 되기를 바랍니다.
아멘.
이 성경에 보면 심을 때는 울며 심고 거둘 때는 기쁨으로 거두라 이렇게 했습니다. 근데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이 심을 때는 울며 심어야 되는데 웃으며 심고 적게 심고 심지도 않고 잘못 심고 심지도 않고 거두려고 하는 이런 삶을 삽니다. 그리고 거둘 때는 보면 슬픔으로 거두고 허전함으로 거두는 거예요. 이 잘못된 거예요. 심을 때는 울면서 힘을 다해서 심고 거둘 때는 기쁨으로 거두는, 이게 성경이에요. 성경. 우리는 힘들어요. 힘들고 어려울수록 더 울면서 악착같이 내 기도를, 내 예배를, 내 찬양을 하나님께 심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거둘 때는 기쁨의 단을 거두는 성도님들이 되셔야 됩니다.
아멘.
많이 심으세요. 많이 많이 심어서 많이 많이 거두세요. 이 작은 것을 심어서 많이 거두는 것이 하나님의 법칙입니다. 이 세상의 법칙은 하나 심으면 하나 거둡니다. 하나 심어 둘 거두면 진짜 많이 거둔 거죠. 근데 하나님의 법칙은 이런 것이 아니라 하나를 심으면 이 30배, 60배, 100배, 최하가 30배입니다. 하나님께 이제 우리가 심는 것은 최하가 30배의 축복을 받습니다. 많이 60배, 100배, 1000배, 10,000배의 축복을 하나님이 주실 것입니다. 저는 지금 요즘 가만히 생각하면 하나님이 너무 많은 축복을 주신다. 내가 내 인생을 시작할 때 있잖아요. 고등학교 갓 졸업을 맞고 내 인생을 시작할 때, 그때보다가 현재 얼마나 더 많은 축복을 받냐, 10,000배 이상의 축복을 받았다고 생각합니다. 가만히 생각하면 진짜 10,000배 이상 축복을 받은 것 같아. 우리 성도님들도 앞으로 오직 믿음으로 믿음으로 살아. 그래서 이 현재보다가 어떤 부분에 30배, 어떤 부분에 60배, 어떤 부분에 100배, 어떤 부분에 1000배, 어떤 부분에 10,000배의 축복을 받는 귀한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이 하나님께 대화하는 습관을 좀 가지십시오. 이 주고받는 것, 이게 대화 아닙니까? 내가 하나님께 말하니까 하나님 나에게 말해주고, 이 주고받는 것이 대화예요. 이 하나님께 좀 대화하는 습관을, 하나님과 의논하는 습관을 좀 가지십시오. 하나님의 말씀을 읽으면서 기도하는 시간이 하나님과 의논하는 시간 아닙니까? 하나님의 뜻이 어디 있는지 압니까? 가장 쉽게는 이 성경책에 기록되어 있어요. 우리 인간이 전부 다가 지 생각을 하나님의 뜻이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그걸 막기 위해서 하나님이 뭘 줬냐? 특별 계시, 하나님의 말씀을 주었는데 그게 성경책이라는 거예요. 이 성경책은 천왕무왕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이 성경을 보세요. 하나님의 뜻을 여기서 찾으세요.
다른 데서 찾지 말고 성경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찾고 이 하나님의 뜻을 쫓아가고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그런 습관을 가지시게 되기를 바랍니다. 성경을 읽으면서 예배를 드리면서 기도를 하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발견하고 그 뜻을 쫓아가는 그런 습관을 자꾸 갖도록 해야 된다 하는 말씀입니다. 우리 육체가 건강하려면 어떻게 됩니까? 육체의 건강은 제가 생각하기에 드시는 것에 달렸습니다. 얼마나 좋은 음식을 먹느냐, 얼마나 맑은 공기를 먹느냐, 맑은 물을 먹느냐. 이 내가 먹는 것이 내 건강이에요. 육체의 건강이에요. 그래서 가능하면 있잖아요. 좋은 음식, 맑은 물, 맑은 공기를 마시고 살아야 육신은 건강한 거예요. 그러면 영의 건강, 우리 영의 건강, 우리 이 영혼이 있잖아요. 영혼의 건강, 영의 건강은 무엇으로 얻을 수 있느냐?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듣고 받아들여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아멘으로 받아 먹어야 영이 건강한 거예요. 이 하나님의 말씀을 안 받아 먹으면 건강할 수가 없어요. 우리 성도님들은 정말 육체도 건강하고 영도 건강한, 영육이 건강한 성도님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이 밤새워서 기도하면 하나님이 역사하십니다. 목숨 걸고 기도하면 하나님이 역사하십니다. 일하십니다. 세상 줄 좀 다 끊어버리고 옛사람 좀 다 끊어버리고 하나님만 막 붙잡고 밤새 기도하면 하나님이 일하시고 하나님이 역사하십니다. 모든 짐, 모든 염려, 모든 걱정, 옛사람에게서 형성된 모든 무거운 짐들을 하나님께 좀 맡겨버리고 밤을 새워서 하나님과 씨름해서 응답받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가 모든 문제를 해결하는 거예요. 기도는 만사를 변화시키는 거예요. 이 내 자식도 변화시킬 수 있는 것은 기도밖에 없어요. 이 어떻게 사람이 사람을 변화시킬 수 있겠어요? 안 됩니다. 불가능합니다. 사람을 변화시킬 수 있는 건 기도밖에 없습니다. 가정을 변화시킬 수 있는 것도 기도밖에 없습니다. 교회를 변화시키는 것도 기도밖에는 유가 없는 것이에요. 이 기도가 만사를 변화시키는 거예요. 그냥 그래서 말하지 말고 뭐 해요? 기도합시다. 이게 답입니다. 말하지 말고 그냥 기도하시는 거예요. 그럼 하나님이 역사하시고 하나님이 일하십니다. 이 다니엘 같은 사람은 하루 3번씩 목숨을 걸고 기도한 거예요.
그래서 이 영적 전쟁에서 승리할 수가 있었던 거예요. 우리가 어떤 습관이 있나, 이 습관을 바꾸어야 하나님의 축복을 받아들일 수 있다. 옛사람의 습관을 다 끊어버려야 이 새 사람의 습관을 가져야, 이 새 사람의 습관, 예수 믿는 사람의 습관을 가져야 하나님의 은총이 임하게 된다 하는 말씀이에요. 모두가 하나님의 많은 은혜와 축복받고 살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